코스맥스 오려면 영어를 잘해야 된다는 그런 소문들을 많이 듣고 아, 저는 진짜 뼛속까지 이과생이어가지고 영어를 특히 못했어요.
아, 진짜로? 네. 어.
근데 오픽이 또 요즘 대세잖아요. 그래서 노력으로 영어를 극복했습니다.
음. 아, 했어.
와.
저는 영어 현기증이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
저는 사실 외국에 잠깐 살았던 경험이 좀 있어서 문과 친구들과 경쟁을 해야 되는데 이과로서 영어를 잘한다는 게 저는 나름대로 메리트가 어느 정도 있지
음.
음,
않았나.
해외 영업에 오려면 영어는 어느 정도 잘 해야 돼요?
그냥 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제이외국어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티에프 있는 나라에 제이외국어를 선호해요.
음.
어,
한국어, 영어, 스페인어.
와.
Well, first of all, I think it's great that I'm sitting here.
And talking with my fellow colleagues.
Creo que esta compañía.
Es muy famoso en el mundo y mucha gente sabe de esta compañía.
그래서 여러분들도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멋, 멋.
월클 맞, 맞네요.